중학교 동창인데 텔레비를 딱 보더니 가만있어봐, 쟤가 말이야 우리 동창도 같고, 아이고 근데 우리 동창이 저렇게 훌륭하게 될 리가 없지.
- 그래가지고 교회로 전화를 했대요
혹시 그 목사님이 어디냐 기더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막 만났어요. 그랬더니요, 우리 동창들이 만나기 시작 한 지금 60명, 70명을 찾았어요 지금 저 때문에. 예. 근데 이 친구를 가만히 보면서 내가 배운게 하나 있어. 어떻게 말을 긍정적으로 하나 몰라. 같은 말이라도 이 친구가 어떻게 말을 하냐면, 장목사 기도해줘서 사업이 참 든든하게 잘 나가. 그렇게. 그러니까 내가 미안해. 사실 기도를 안 한건 아닌데 조금밖에 안 했는데 막 엄청 한 것처럼 이렇게. 그러니까 걔 요구 채워주느라고 기도 더 해줘야 돼 이제.